저는 서동미로시장 문화관광형 육성사업단 대표를 맡고 있는 조성백이라고 합니다. 말 그대로 그 시장 안이 미로처럼 복잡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시장 안에 복잡한 그 미로길들의 벽면을 어떻게 좀 그 문화적인 그 내용으로 채울 수 있을까, 컨텐츠 채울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벽화를 통해서 이렇게 그 골목골목의 특색을 살리면 좋겠다 싶어서 그 벽화 공공미술 프로젝트를 하게 되었고, 저희가 특정 작가를 선정해서 할 수도 있겠지만 이 시장을 바라보는 여러 다양한 작가들의 또 시선들을 <clears throat> 다양한 시선으로 이렇게 다양한 기법으로 표현하고자 그 작가들을 공모하게 되었습니다. 저희가 작년에 이어서 올해 이제 그 2년째 사업을 하고 있는데, 저희가 생각했던 여러 가지 사업들 중에 잘 된 것도 있을 테고 또 부족한 부분도 있을 겁니다. 그래서 Making Spot 이 투어를 통해 가지고 오신 분들, 기자분들, 그리고 여행 전문가들 통해서 그분들이 느끼는 잘 된 점, 못된 점, 앞으로 개선돼야 될 점들을 서로 이제 공유하고 그것들을 내년 사업에 저희가 반영하기 위해서 Making Spot Tour를 하게 되었습니다. 재래시장이 그냥 물건만 싸게 사고 파는 곳이 아니라 문화를 직접적으로 즐기고 체험할 수 있는 곳이라고 홍보를 하고 좀 외부에 알리고 있습니다.